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너입니다. 우리들의 대혁명, 이번에는 마왕 공략을 한번 도전해보려고 해요. 지난번에 했던 우리들의 대혁명이 그냥 100명 엔딩으로 끝났죠. 그래서 이번에는 마왕 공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왕님. 전 이웃마을에서 온 사람입니다. 올해는 흉작이 계속되어 세금을 감당하기 힘듭니다. 어떻게 좀 줄여주실 수는 없을까요? 아니 된다. 오히려 이제부터가 중요한 시기다. 더 많은 세금을 받기로 정했다. 무리입니다. 이대로는 모두 굶어 죽게 됩니다. 이미 결정된 사항이다. 변경은 없다. 자세한 것은 가까운 시일 내에 통보가 있을 거다. 이상이다. 물러가라. 기다려주세요. 아, 이런. 이 병사들은 맨날 날 끌고 나가기만 해. 두고 보자. 네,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거죠. 역시 들어주질 않는군. 어떻게 해야 하나. 역시 혼자 간 게 문제였던 건가? 좋아, 이렇게 된 이상 될수록 많은 사람을 모아서 한 번 더 얘기를 해보자. 잔뜩 있으면 왕님도 귀를 기울여 주실 거야. 게임의 설명을 시작합니다. 네, 요거는 다 읽어보셨을 거고요. 이번에는 마왕 공략이기 때문에 마왕을 데리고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왕을 데리고 사람들을 <clears throat> 마왕을 데리고 오면 엔딩이 좀 바뀐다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엔딩을 바꿀 수 있게끔 마왕을 데리고 오도록 할게요. 우리 마왕님과 함께라면 무섭지 않겠죠? 되도록이면 일반 남성들 위주로, 일반 남성이나 일반 여성이 지금으로선 굉장히 강력합니다. <laughs> 이게 할머니보다는 이 앞으로 있을 전투에는 일반 남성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한 30명 정도 모으는 게 좋겠죠? 30명 정도 모을 수 있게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만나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면은 여기선 시스터분들을 또 우리 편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여기로 오시면은 아주 많은 동료들을 얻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시스터도 얻어주고, 네, 이동할 거니까 아직 30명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사실 이동하는데 그렇게 어려운 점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죠. 네, 무투가라서 도움을 주지 않고요. 네, <clears throat> 요렇게 해서 나가면 되겠죠. 31명입니다. 네, 가면서 더 모을 수 있으면 이렇게 일반 여성분들 이렇게 모아서 34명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네, 다시 왕성으로 들어올게요. 왕성으로 들어오시면은 위로 올라가지 마시고 왼쪽으로 진행을 하면 지하실이 있습니다. 이 지하실로 오셔서 여기 있는 여긴 출입금지구역이다 라고 말하는 병사랑 전투를 해줄게요. 뚫어보자.
좋습니다. 병사 2명이고 우리는 34명입니다. 34대 2. 굉장하죠? 17대 <laughs> 17대, 그러네. 17대 1이네. 34를 2로 나누면 17이죠. 네, 17대 1의 싸움. 그리고 여기 주인공은 굉장히 건방져서 절대로 혼자서는 싸우지 않습니다. 상황을 본다 안 돼. 이거 어떻게 돌려줘야 되는데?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계속 공격을 할 수 있게. 우리 시스터님 오셨네요. 네, 다 공격. 30명 정도면 가볍게 이길 수 있을 거예요. 네, 연속 공격, 일반 녀석은 연속 공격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하죠. 네, 상황을 본다가 뜨면 안 되기 때문에 공격으로 바꿔주고, 여자애도 공격해야 돼. 여기서 주인공은 직접 싸우지 않아요. 무조건 <laughs> 애들을, 그러니까 어린애 한 명이 있어도 어린애를 내서 싸우게 되죠. 네. 감옥의 열쇠를 획득했다. 예, 여기까지 오시면 성공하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 끝으로 오시면은 여기 인물이 있습니다. 키트죠. 키트가 있으면 문 여는 방법을 배워요. 이제 나머지 다 없애주고요. 그 다음에 키트를 얻으셨으면 이제는 인원을 많이 모을 때가 됐죠. 예, 한 100명 정도 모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100명을 모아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100명을 모으도록 할게요. 30명 모으는 건 보셨으니까 되게 쉽다는 거 아셨을 테고, 네, <clears throat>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좁은 공간은 이제 인원이 많이 모이면 모일수록 좀 조심해야 될 겁니다. 쉽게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네, 조심하지 않으면 제대로 나가기가 어려워요. 일단 머릿수만 100을 채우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별로 이렇게 병력의 질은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대략 100명만 모을 수 있도록 돌아다니면 될 겁니다. 여기 계신 분들도 다 집으로 돌아가셨었군요. 네, 이렇게 돌아도 안 되려나? 아, 어쩔 수 없네. 어쩔 수 없지. 네, 어쩔 수 없는 건 빠르게 포기하는 게 좋아요. 빠르게 포기를 하고 다시 사람을 모으러 가는 게 훨씬 더 빠른 방법이죠. 네, 가다 보면은 모을 수 있는 사람들은 아주 많이 있습니다. 게다가 이런 견습 기사라든지 견습전사 같은 강한 사람들은 50명 이상을 모으고 나면은 말을 걸면은 같은 편이 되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모을 수가 있죠. 아직은 50명이 안 됐기 때문에 견습이신 분들은 오지 않겠네요.
비켜라. 얘야. 아이야 비키렴? 그렇죠. 네, 이렇게 비키게 해놓고 우리는 100명을 모으기 위해서 여행을 떠나야 합니다. 갈 수 있는 마을들은 다 가보도록 합시다. 여기도 한번 가볼까요? 아, 잠깐만요. 밖으로 나가서 일단 세이브를 먼저 해요. 세이브. <clears throat> 세이브를 하고 여길 다시 들어오도록 하죠. 가면서 모을 수 있는 사람들은 최대한 모아줍니다. 누가 누가 들어올 줄 모르니까 잘 말을 걸어서 최대한 모으는 것이 중요하죠. 이게 막히면은 굉장히 열받기 때문에, 길이 막히면, 동료가 너무 많아서 길이 막히면 그때는 밖으로 나가줘야 돼요. 그래서 언제든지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해두셔야 됩니다. 조금만 더 있으면 50명이에요. 그래서 저 견습인 애들이 다 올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쪽으로도 한번 가주고요. 항상 좁은 곳을 갈 때는 좀 조심조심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도 한 번쯤은 더 들릴 가치가 있겠군요. 47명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 마을로 와주시고요. 자, 여기도 한 바퀴 돌아서 한 바퀴 돌면서 사람들을 모아주세요. 빠져나갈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들어왔는데 빠져나갈 수가 없잖아요. 요때는 다시 하기. 네. <laugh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갔던 곳은 들어가서 안 되는 곳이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일로 와서 이쪽으로 크게 돌면 나갈 수 있는 길을 얻을 수 있겠죠. 저렇게 길이 외길인 곳은 다시 나가기가 힘드니까 조심하셔야 될 겁니다. 자, 가면서 먹어주고, 네. 그러면서 길에 있는 사람들을 최대한 모아주면서 이동을 하시면 벌써 57명이죠. 57명이 됐다. 다시 이 마을에 와서 한 바퀴 돌면서 견습이신 분들을 이렇게 견습이신 분들을 모아주세요. 아까는 모을 수 없었던 견습분들인데 나갈 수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걸로는 많이 부족하죠. 100명이 되기에는. 이쪽으로 옵니다. 여기에도 아주 사람들이 많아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견습분도 많이 계시고, 그래서 여기서 많은 사람들을 모으는 게 되게 중요하죠. 100명만 채우면 되는 겁니다. 좋아, 천천히. 저처럼 천천히 하면은 어렵지 않게 사람 모을 수 있어요. 좋아, 70명. 네, 저도 이 게임 처음 할 때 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70명 데리고 갈 때 계속 막히고 막 장난 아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80명인데도 나름대로는 여유롭게 진행을 하고 있죠. 저 사람들은 메이드 분들이라서 저랑 같이 가지 않으시는 거죠. 할아버지 만나주고, 이 위쪽도 한번 아, 저 실수했네요. 실수해도 당황하지 말고 크게 크게 돌면은 80명이어도 괜찮다는 거. 끝이 보이지 않지만 고작 88명입니다. 100명 되려면 아주 멀었죠. 네, 도적은 안되고 이 아주머니 되고요. 91명. 좋아요. 이제 9명만 더 모으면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제 이 수도로 들어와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루트를 짜주세요. 어떻게 돌지. 저 같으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뱀의 모양으로 이렇게 가는 게 사실상 가장 많은 걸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벌써 95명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아래로 잠깐 내려가지고 저 친구가 왔으면 좋겠는데 왔네요. 96명입니다. 97명. 이제는 이건 제가 실수죠. 실수를 했으면 바로 다시 하기를 누르세요. 걱정할 필요 없어. 다시 하면 돼. 다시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좋습니다. 걱정 없이 그냥 쭉쭉 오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저는 이쪽으로 한번 내려오고 싶군요. 그래야 이 친구를 얻을 수가 있죠. 이 친구를 얻고요. 3명이 모자라군요. 3명을 어디서 얻어줄까? 저라면 일단은 여관으로 들어가서 <clears throat> 1명, 2명, 3명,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나오면 갈 수가 있습니다. <laughs> 굉장해, 진짜 굉장한 대열이에요. 이 100명이 됐기 때문에 100명이 되면은 이 집으로 들어옵니다. 이 집으로 들어와서 잘 가야 돼요. 천천히 여기서 문을 따주죠. 문을 딴 다음에 이 친구를 만납니다. 그럼 아놀드가 동료가 되게 되죠. 네. 그 다음에 중간에 잘라주세요. 파티에 이 친구는 참여하지 않네. 네. <clears throat> 어허. 예, 아놀드만 있으면 되니까 나머지는 다 잘라도 됩니다. 왜냐면 여기 있는 용병들이 다 우리에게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용병들은 굉장히 강력합니다. 제가 뭐 견습전사 견습전사 그랬지만 진짜 용병들은 엄청 세요. 이 보세요. 능력치를. 게다가 아주 강력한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이 정도가 아니라 이 아이린 같은 경우는 메테오를 사용하잖아요. 저 메테오라는 기술이 매우 강력한 기술입니다. 그래서 얻어주면 좋은 거죠.
아, 이건 좀 실수인데? 괜찮아. <clears throat> 또 얻으면 되니까 상관없어. 좋아요. 이렇게 여기 있는 용병들로 파티를 구성할 수가 있다는 거죠. 상당히 많은 인원 아닙니까? 여기 있는 인원만으로도 30이 넘습니다. 게다가 전부 다 전투에 강력한 전투원들이기 때문에 이 용병 집단을 이끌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상당하죠. 물론 견습은 이제 참여하지 않습니다. 50명이 넘어야 되죠. 자, 이 정도까지 하시면은 이제 뭘 해야 될지 감이 잡히실 거예요. 일단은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프라우를 만나러 가볼까요? <clears throat> 자, 이제 프라우와의 전투입니다. 여기서 조심조심 이동하면 되는데 저는 그냥 갈게요. 인구 한 명 주는 거 걱정하지 말고 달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았어. 아, 실수다. 자, 이렇게 실수했을 때는 다시 하기. 네, 바로바로 다시 하기를 해서 시간 낭비를 하지 않도록 하죠. 위로 쭉 올라가지고 한 명 주는 걸 두려워하지 말아요. 어차피 우린 강하기 때문에, 네, 어차피 우리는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되도록 안 맞으면서 가는 게 좋지만 어쩔 수 없이 맞는 것은 포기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한두 명 정도 맞아서 없어진다고 해서 못 잡는 거 아니니까. 네, 이쪽으로 쭉 와주고요. 잘 피해가면서 <clears throat> 들어오고요. 재빠른 이동으로 프라우를 만나주죠. 자, 그 다음에 프라우와의 전투. 네, 요걸로 이제 보시면서 어떤 게 좋을까 요 보시면서 공격하시면 됩니다. 이 용병 집단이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쉽게 공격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마법 반사에 당했네요. 파룡조원무 한번 보고 싶다. 네, 료마가 왔죠? 좋았어. 파룡조원무. 와, 강력해. 나탈리의 파룡조원무 굉장히 강력하죠. 좋았어. 오페리아, 브렌다. 간격이 있네요. 간격 데미지 300 정도. 좋습니다. 마데리느, 오로블레이드. 네, 오로블레이드는 어느 정도 데미지인가? 275. 좋습니다. 간단하게 승리했죠?
네, 이제 기둥과 가로등을 부술 수 있게 됐고, 이 친구들을, 샤긴이란 친구들을 같은 편에 드릴 수가 있게 됐습니다. 위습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이 친구들과 함께 모험을 떠나면 되겠습니다. 네, 그만큼 용병들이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용병을 이용해서 계속해서 좋은 전투를 할 수 있겠죠. 여기서 잠깐 끊어서 가겠습니다.